어머, 지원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신났네, 신났어. 하루 종일도 놀겠네.
그럼 오늘 아이들 저희 집에서 같이 놀게 하면 어떨까요?
어머, 그럴까요? 저야 그럼 thank you죠?
아!
오.
아!
<laughs>
<laughs> 얘들아! 집에 오면 손부터 씻어야지. 자, 이렇게 씻는 거야. Wash, wash, wash your hands. Let the bubbles do their dance.
Scrub, scrub, scrub a dub.
Now you're in the Clean Hands Club.
세상에.
에이, 엄마, 이거 다 키.
쓸모, 조용. 얼른 가서 손이나 씻어.
오늘 메뉴는 카레예요. 삼 분이면 오케이? 아줌마가 한 카레 하거든.
맛있겠다.
이 맛있는 걸 삼 분 만에 하시다니. 우리 어머니도 좀.
어, 아, 음. 지원이는 당근도 잘 먹나 봐요. 아, 우리 슬기는 카레 먹을 때 당근을 다 빼놔서. <laughs>
음, 당근 맛있겠다. Carrots, carrots, it's time to eat your carrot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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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t the 어머니, 이거 다 쉿!
I want to eat the carrots.
쓸모, 조용.
Good, good, carrots are good for you.
여보, 안 볼 거면 리모컨을 좀 줄래?
어? 여보, 여보. 당신이랑 나랑 영어로 노래해야 돼.
갑자기?
응. 지원맘은 지원이랑 영어로 노래하니까 영어가 아주 술술 자연스럽더라고.
자기 영어를 못하잖아.
영, 영어를 내가 왜 못해, 내가 영어를.
영어, 영어를 문제, 영어가 문제가 아니고 노래를 못하잖아.
노래. 노래를 왜 못해, 내가. <laughs> 아유, 나 참나, 노래.
잘한다고?
어, 응, 그럼.
둘, 셋, 넷. 영어, 영어. 둘, 셋.
<laughs> Parasite.
<laughs>
유슬기! When you make somebody sad, watch the words you say. Hmm. Sorry, sorry, sorry. 오빠 그림 is okay?
헐, 이거 무슨 시츄에이션이야? 저거 우리 애들 맞아?
너무 잘하는데?
어머니, 놀라시긴. 케인타운에선 흔한 일이죠.
어머머머, 영어가 아주 술술이네.
오빠, 또 하자 노래. 어머니, 아버지도 저희랑 함께 노래하시죠. 두 분도 늦지 않았어요.
늦지 않았대. 우리도 같이 하자.
그럴까?
어. 오, 키즈랜드!
어, 코코멜론!
<laughs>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all through the town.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all through the town. All through the town.
야, 노래하면서 놀다 보니까 영어가 스며드네, 스며들어.
어, 역시 올레티비 키즈랜드야.
음? 이건 잘 안 되나?
코코멜론과 함께 놀면서 영어를 배우는 키즈랜드.
아이를 생각한다면 케이티. 저희 낚시 티비를 계속 볼 거야?
응.
유슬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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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다 아빠를 닮아갖고 그냥 다 잘하는구나 그냥.